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팬이 보낸 램램과 늑이는 5만 번 죽어도 절대 못 깨는 맵, 마크에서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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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 맵이라고 보내주셨는데 절대 못 깰 거라고 하시면서 맵을 플레이보다는 체험용으로 즐겨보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늑이와 함께 맵 체험해보도록 할게요. 기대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세요. 자, 늑이 이름표가 여기 살짝 보였는데 말이죠. 아, 다 봤거든요. 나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뭐 다 보고 나서 숨고 있어. 자, 늑님, 이 맵이 저희가 5만 번 죽어도 절대 못 깨는 맵이래요.
네. 3번 안에 깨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저는 게임 모드 한번 나가서 보고 있을게요.
예.
한번 보여주시죠.
점프!
어?
점프! 아!
<laughs> 자, 늑님, 제가 앞에 가서 살짝 맵을 보고 왔는데 저기 보이시죠?
예.
풍차 보이시나요? 풍차? 돌아가는 거 저기?
진짜. 오, 뭐야?
이게 맵이 엄청 고퀄이에요. 한번 다시 해보시죠.
예. 치지 않고 합니다. 이제 장난치지 않고. 아!
아, 장난이 좀 심하시네. 자, 일단 여러분들 맵을 플레이보다는 체험 한번 해보라고 하셨으니까 좀 보다가 좀 어려운 구간, 와 이게 뭐야 라는 구간이 좀 나온다고 하면은 한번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구간은 간단하게 스킵하도록 할게요. 와, 여기서부터 어렵다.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게 지금 몇 개야 이게?
예, 잘하죠 전 하지만.
한 번에 통과하면은 1000만원.
어? 아!
아, 이거를 1000만원의 기회를 한 번 더 드립니다.
예.
오케이.
10,000,000원 갑니다. 어.
어?
아, 진짜!
<laughs> 아, 잠깐만요.
예?
방금, 깻모 아니었어요?
아이, 무슨 소리예요. 손으로 자꾸 올라간 거예요.
깻모인데요?
아이, 손으로 자꾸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아! <laughs> 실패. 자, 한번 넘어가 볼게요. 다음은 이쪽인데, 자, 여기 구간은 뭐 특별한 게 없으니까 그냥 특별하진 않은데 어렵습니다.
예.
특별하진 않은데 어려워요.
오.
일단 이 구간을 넘어서 좀 미친 난이도를 자랑하는 구간을 한번 가볼게요.
뭐죠 이거는?
아, 이거는 쉽지. 이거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건 그냥 하죠.
이거 제가 해볼게요.
아.
아, 뭐야, 나 됐는데? 이게 안 되네.
아니야.
와, 진짜 못하네, 늑이 오늘.
아, 비켜보세요. 비켜보세요. 아!
아, 진짜 못하네. 봐서 이쪽으로 와야 돼. 자, 여기가 길인가 봐요. 아, 계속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것까지도 사실 여러분 특별하지가 않죠.
음.
이제 특별한 거 나옵니다. 특별한 거. 자, 특별한 거가.
이거는
자, 이쪽으로 와보세요.
예.
허접 늑님.
아니요. 고수입니다.
이거 한번 해보시죠.
와, 뭐야 이거. 슈.
오! 자, 날아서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와, 야, 위에서도 선풍기가 저거 바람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게 살짝 여기 가장자리에서 점프해야 되나 보다.
이렇게.
이렇게. 이거네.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서
자, 올라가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한 번 올라가주고.
올라가 주고.
이 맵은 좀 쉽네, 이 구간은. 와, 근데 여기는 이거 보세요, 님들. 이게 뭡니까?
뭐야 이거? 눈이 빙글빙글 돌아요.
<laughs> 이거 돌아가는 거 지금 늑이 머리에 돌죠?
아!
자, 올라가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돼서 여기서 지금. 와.
아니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다시 보세요. 오 왔다. 와 했다.
어?
야 여기 엄청 빨라 여기.
야, 근데 여기 앞에 왜 이렇게 빨라, 저거?
와 왔다. 와!
<laughs>
와! 와! 와 왔다. 와!
아, 자, 여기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와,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걸 하라고요?
야, 이걸 어떻게 해? 아, 이거 못해, 이거 못해. 이걸 한 연속으로 두 번이나 하라고? 올라가 보세요. <laughs>
네 갑니다. 저 믿어요.
믿어요.
예. 하! 와!
와! <laughs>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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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간다.
와!
아!
<laughs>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했어.
어.
아, 잠깐만, 이게. 와, 가운데 서면 엄청 빠르고 살짝. 자, 저도 갑니다.
예.
지금! 아! <laughs> 자, 가보죠.
아.
와, 이거 진짜 5만 번 죽어도 못 깨겠네. 이건 쉽지.
아 이거는 예전부터 많이 했 램님?
와, 어렵다. 어려워.
아 여기 끝에서 하면 돼요 끝에서.
끝에서.
여기 맞물리 점프!
<laughs>
아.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지금!
지금! 아, <clears throat> 근데 여기, 와, 여기도 또 엄청 빨라.
아! 와. 아 이건 그냥 하죠. 근데 앞으로 하면 된대.
이거 된다고?
예.
와.
지금! 지금!
됐다, 됐다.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이거 네 칸 점프를 못했네. 자, 그리고, 와. 이거는, 와, 이거 어떻게 깨라고 이렇게 만들었지? 이거 깨는 사람이 있긴 한가요? 이거 게임 모드 풀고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야 램램 스포이트 한번 하시고요.
네, 승부됐고요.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아, 점프키가 안 먹혀. 이거 어려운 건데. 아, 잠깐만. 와, 투명 블록으로 막아놨네. 옆으로는 꼼수 못 쓰게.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옆으로 살짝 가는 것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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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제발 올라가줘.
오 아 쉬운데 이거? 은근 할 만한데요?
얘 왜 안 돌아가? 돌아가고 있는 거야?
아예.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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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천천히, 아 천천히, 아주 천천히.
아, 자, 여기서 지금 점프.
이야.
지금 점프. 오!
이야.
아깝다. 와, 성공할 뻔했는데 이거 다 되긴 하네. 자, 앞으로 쭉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또 어떠한 또 기괴한 것들이 있을지.
어 컨베이어 벨트.
아, 컨베이어 벨트 이런 것도 우리 예전에 했었지.
그쵸.
어우, 점프가 안 되는데, 근데?
점프가 안 되는데요?
점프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설마 여기로 가는 건가? 여기로? 여기 가지네. 여기로 와서 여기서 점프하라는 거네. 이거는 시간이 좀 걸리지만 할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와, 와, 오, 오, 와, 진짜.
우! 아주 올여름 시원하게 선풍기로.
야, 미쳤다. 선풍기 하면서 이걸 하라고?
예? 못하죠.
와, 자, 다음 거. 여긴 또 뭐야? 회전문이 있는데요, 여기?
회전문?
<laughs> 예, 와보세요. 회전문이 있어요.
어 뭐야?
한번 점프해보세요. 됐다.
어 왔다, 왔다, 왔다.
여기 회전문 들어갔다.
여기! 와 들어왔다.
뭐야, 했다.
와.
여기 어디갔어? 아, 여기 있구나. 자, 돌아가고 있어요.
여기, 여기. 예. 이 정도 콩콩이 아니에요, 콩콩이 이거 지금?
자, 아니. 지금 여기 보면, 아, 콩콩이 해야 된다. 자, 갑니다.
예? 예? 예!
<laughs> 가, 빨리.
갑니다. 예.
가라고.
아! <laughs>
<laughs> 아니, 거기 말고. 아, 이건 또 뭐야? 야, 이건 또 뭐야? 아, 이건 어떻게 하라고? 이거 진짜 모르겠는데?
이야 이 뭐 뭐죠 이거는?
반대로 도는 것도 아니고 이쪽으로 돌면 어떻게 가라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슉 날아가라는 것 같긴 한데, 와, 진짜 어렵다. 제가 지금까지 봤던 마크 맵 중에 제일 어려운 거 인정.
이거
와, 와, 와,
와 날아가네 선풍기 때문에.
이제 여기를 통과하게 되면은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지옥으로 오세요.
이야 지옥까지 있어요?
네, 여기는 이렇게 투명으로 이렇게. 이런 거는 쉽지.
아. 이런 건 쉽게 그냥 하죠 이거는.
이런 건 쉽죠. 어? 여기 뭐야? 와, 와, 여기는 다 투명 블록으로 점프돼 있네. 근데 이거는 할만하지.
이건 할 만하죠.
뭐야, 갑자기 바람이 확. 와! 와!
랜덤이야? 아니구나. 여기서 점프해서 이렇게 오른쪽 가면 되구나. 지금 점프해서 이렇게요?
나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어? 저 성공! <laughs> 뭐야, 이 돌아가는 선인장은!
아 이거 하죠. 보여드려요 이거?
예, 한번 보여주세요.
아 진짜. 잘 보세요.
한 번에 성공하면 1000만원.
예. 저 겜모드 아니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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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10,000,000 원이요?
예.
후회하실 텐데.
못 깰걸요? 위에 무지막지하게 어려운 게 있기 때문에.
어?
깻모 아니고요 참고로.
<clears throat> 아니, 뭐야?
아! 어!
<laughs>
쉬지 않고 갑니다 이제. 속도 붙었어요 속도.
빠르게 멈추지 말고.
예.
탄력 받았어, 탄력 받았어.
예 탄력 받았어.
뭐야? 진짜? 어?
아!
아!
와 야야 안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요.
<laughs> 실패, 실패.
한 칸 떨어졌어 한 칸. 아 왔다!
와! 아, 여기까지 점프하셔야죠, 여기까지.
좀만 주실래요? 아 저기요.
여기까지 하셔야죠, 점프.
예? 아 이거 올라가면은 어!
자, 점프!
어떻게 점프해요 여기서?
하라고 만들어놨잖아.
예? 아 그렇긴 한데.
여기 가운데로 점프하면 낙댐 안 받나봐.
아!
자, 오케이. <laughs> 아, 나오세요.
저기요.
나오니까 이번에 또 새로운 맵이 나왔고요. 쭉쭉 한번 가봅시다. 와, 이거 철창으로 만든 점프맵. 극혐, 극혐. 어? 여기는 뭐 딱히 새로운 게 없는 거.
뭐요?
어? 앞에 뭐야? 어? 아, 이번에는 엔더 세계로. 여기가 엔딩인가?
엔더 세계도 있어요 점프?
네.
와 심하네 이거.
쭉 와, 이렇게 보트로 이런 식으로 점프맵 되는 건 처음 본다. 날개를 줬어. 아, 쫄로 가라고.
날개 좋네.
이거 날개 한 번에 통과 가능한가요, 형님?
아 이걸로 가라고? 예 가능하죠.
한번 해보시죠.
어떻게 하면 되죠?
이렇게 슝 가가지고 여기로 통과하라는 것 같아.
아 저기로 통과하라고요?
예.
가능하죠.
저는 실패했어요.
보여드릴게요.
예. 오나요, 오나요? 나 방해 안 할게.
예. 하!
아, 진짜 하나도 안 아까웠어. 진짜 못했어.
예? 아이 너무 아까웠죠.
<laughs> 아니, 진짜 못했어요.
예 너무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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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자, 가게 되면은 와, 맵이 엄청 기네.
엔딩.
아니요, 엔딩이 아니에요. <laughs> 일로 오세요.
네.
와, 꿀이 엄청 많은데 이거 꿀 그냥도 힘든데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점프하라고 선풍기를 맞으면서. 와, 다이아몬드 블럭.
아니 얼마나 있는 거야 이거.
자, 쭉쭉 한번 올라가. 오! 자, 회오리 감자 또 나와주고요.
회오리 감자.
통과해주고 저쪽으로 간 다음에, 와, 잠깐 여기 뭐야?
와.
와,
4 칸 4 칸 점프는 기본 다 떼고 있네.
아니 이거 뭔데 앞에? 미쳤는데?
뭐예요?
요거? 돌아간 다음에, 와, 야, 이거 돌아가는 거야, 앞에.
예.
앞에 이건 아니지.
야! 오! 오! 오!
이거. <laughs>
오! 오 죽어요!
이거 철퇴 수준 아니야!
와 어어.
오, 오, 오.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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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여기까지 와서 네카조번 해야죠. 아.
이건 해야죠, 저처럼. 끝이다. 자, 일로 가면은, 와, 와, 이거 진짜 악랄하다. 이거 제작자.
아 뭐야 슬라임 블럭.
와, 이거 진짜 악랄하다. 근데 이거 슬라임 블럭 밟고 가라는 얘긴데, 저 선풍기 때문에. 와, 진짜 극혐. 자, 쭉쭉 한번 가볼게요. 이건 또 뭐야?
오렌지 존 어딨죠?
돌리니까, 아, 이거 올라가라고. 아니, 뭐지?
멈췄어요. 뭐야.
아, 올라가는 거 맞구나. 저희 올라가는 거죠, 저희. 아니네?
일단 가 볼게요.
아니, 안 올라가고 있네. 뭐지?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지? 자, 하여튼 넘어가고요. 여긴 또 뭐야? 어?
아아 TNT 점프.
오! 아, 이건 쉽네. 이거 할만하네. 아, 대포까지 있어. 저 오랜만이다. 자, 여기 간 다음에 여기로 들어와서 이걸 누르면은,
들어와서 누르면 또 올라가네. 여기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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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여기, 여기. 오호!
어떻게 갔냐? 버튼이 어딨지?
가운데 점프 가운데. TNT 설치한 다음에.
아, 자, 여기서 눌러주고요. 가운데. 오! 아, 근데 끝까지 안 올라가지네. 와, 근데 맵 미쳤다. 뭐야, 왜 밀어.
얼음.
얼음 어떻게 빨리 갔어요?
점프하라는 써있는데요 여기 위에?
아, 점프하라고?
예.
아, 점프를 하면 엄청 빨리 가지는구나. 와, 잠깐만, 저거 뭐야? 능해.
와 이 3D
이거 뭐죠?
뭐야 이거.
이 생선 가시 뭐죠?
아 근데 이 정도는 할 수 있죠. 왔네요.
잠깐만, 어떻게 했지? 여기? 그냥 걸어서 갔어?
네 그냥 걸어서 왔어요.
아,
타이밍에서.
오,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어렵네.
가자! 가자! 왔네요 여기. 예.
오, 와, 진짜 잘 만들긴 했다. 어렵긴 하지만.
케이크 있어요 케이크.
여기 선인장 또 있다. 자, 쭉, 선인장이 몇 개야? 느기가 좋아하는 선인장.
저 서인이 싫어하는데.
쭉쭉 올라가서. 와, 여기는, 오, 와, 와, 진짜 퀄리티 미쳤다.
와. 뒤로 보내는데?
이거 관전자 모드로 해야겠다.
어떻게 가는 아 시프트 눌러서, 시프트 눌러서.
오, 느기 잘하는데? 천천히 가야 되는 거구나.
천천히 마음에 인내심 해 가지고. 에헤이.
잠깐만. 오, 왜 그래?
와!
아, 와, 선풍기는 진짜 미쳤다. 자, 쭉쭉 더 가서요. 이번엔, 이거 징징인데?
징징이?
징징이가 나오고, 와, 이거 컨베이어 벨트 엄청 빠르다. 야, 이거 어떻게 가?
뭐죠 이거?
아, 이거 절대 못 가요, 이거 진짜.
그냥 시프트 누르면 되는데?
그래요?
예.
그러네.
하여튼 가서 여기 점프한 다음에, 이야, 야, 미쳤다 아주 그냥, 어?
이야, 뭐야 이거.
맵이 그냥, 이거 진짜,
이야, 이야, 램램이네 이거 완전.
이거 아까 5만 번 죽어도 못 깬다 했잖아요. 5만 번 아니에요.
예.
저희 이거 진짜 수억 번 죽어도 못 깹니다.
전 한 20 번만 죽어도 깰 것 같네요 근데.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뭐라는 거야? 자, 오, 여기는 무슨 대형 선풍기.
어이?
자, 쭉쭉 가서 이 엔딩이 어디 있는 거죠 도대체?
이런 것도 되네? 그러니깐요. 이 만드는 것도 엄청 오래 걸렸을 거.
어? 여긴가?
어, 저 보라색인가?
와, 이 철도, 철도네. 이거 카트로 이렇게 해놓은 것 봐.
레일 카트.
끝이 없어요 일단 이 맵.
와, 끝이 없네. 이거 보라색 깃발이 끝인 줄 알았는데.
와, 여기 봐, 여기.
뭐야 이거 징징이.
이제 징징이. 와, 여기 뭐냐, 잠깐만. 한번 게임 모드 풀고 한번 스폰 포인트 해놓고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떻게 되는 건지. 와, 야, 이거 물이랑 물이랑 같이 붙네.
아, 시간 제한을 빨리 넘어가라.
이게 약간 멈췄다가, 와.
아니, 공장 있어요 공장.
<laughs> 미쳤다. 아니, 어떻게 마크로 이런 걸. 아니, 이건 또 뭐야?
뭐야 이건.
이거 한번 타보시죠, 이거 한번.
아, 제가 못할 줄 알아요?
타고 가라는 것 같은데?
지금.
에이, 안 되네.
어? 뭐야, 그냥 가지는데?
에이. 진짜 끝인가 보다. 와. 와, 이건 또 뭐야? 밟으면 어떻게 되는데? 와우! 오!
사라졌어요?
예. 밟지 마세요. 위험해요.
어. 이야, 이거 끝인가?
응? 아, 여기 끝이네. 돌아오세요.
예.
아, 이 맵은 제가 여러분들도 체험할 수 있도록 링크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5만 번, 이거 램램TV 저랑 느기만 그런 거 아니고 이거는 마크 고수들도 이거는 수만 번 죽고 깰 수 있는 맵 아닌가요? 여러분들도 한번 체험해보시고 댓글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고 저와 느기는 내일 더 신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